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팔일 맥체인 성경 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이끄심과 반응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과 십이 장은 다윗 왕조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 난 후 여부스 주민을 치고 예루살렘 성을 만듭니다. 본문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셔서 다윗이 강성해졌다고 말합니다. 특히 다윗과 함께 했던 용사들의 활약을 기록하며 다윗의 강성함을 말합니다. 사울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멸망을 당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강성해졌습니다. 이렇게 본문은 왕들의 기록을 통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모스 칠 장은 경고와 심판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메뚜기 환상과 불 환상은 경고입니다. 메뚜기는 땅의 풀을 집어삼키고 불이 바다와 육지를 불태울 때 아모스의 간청을 들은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십니다. 반면에 다림줄 환상은 심판입니다. 하지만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는 아모스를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고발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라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끝까지 아모스의 말을 무시하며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자들에게 기다리는 것은 심판뿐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은 믿음을 따르는 삶입니다. 본문에서는 다양한 권면이 나옵니다. 손님을 대접하고 학대받은 자를 생각해야 합니다. 결혼을 귀히 여기고 돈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치욕을 짊어지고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성도는 믿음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은 예수님의 출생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의 명령을 따라 모든 사람은 호적을 하기 위해 고향으로 갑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낳습니다. 목자들이 천사들의 인도를 따라 예수님께 경배하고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 되었을 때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셨는데 그곳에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지혜에 놀랍니다. 본문은 예수님께서 자라시면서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성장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의 아픔과 죽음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아가게 하기 위해 돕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잘못된 길로 걸어갈 때 경고와 징계를 주셔서 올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힘을 얻고 일어나 걷게 하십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